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취업 도우미 KR Job in 엔엘의 유진입니다. 지난 영상에는 노동계약서에 관련해서 좀 더 자세히 다뤘는데 좀 도움이 되었는지 모르겠어요. 오늘은 어떤 내용을 같이 다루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노동계약서를 작성한 후에 출근하기 전까지 알고 있으면 좋을 만한 팁 다섯 개를 준비했습니다. 바로 시작해 볼까요? 첫 번째로는 장단기 계획 세우기를 추천하고 싶어요. 여러분들이 출근하기 전이고 업무를 시작하지 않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게 될지는 잘 모를 수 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근하기 전에 잠깐 시간을 내서 어, 내가 일 년 뒤에 어떨지, 삼 년 뒤에 어떨지, 또는 오 년 뒤에 어떨지에 대해서 한번 계획을 세워보기 바랍니다. 이렇게 하면 좋은 게 뭐냐면, 비록 일을 시작하면은 어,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다른 방향으로 일이 진행될 수 있지만 실제로 일 년, 삼 년, 오 년 그 시간이 됐을 때 이전에 내가 어떤 계획을 세웠는지 보면서 참고를 하기에 아주 좋은 자료입니다. 그거를 비교하면서 계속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이렇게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새로 시작하는 직장에서 워크 퍼밋을 받게 되는 경우에는 이 워크 퍼밋은 제가 신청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일부 서류만 제출하고 회사에서 서류 신청을 진행을 해줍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이 출근 전에 워크 퍼밋을 실제로 실무를 받고 일을 시작할 수 있도록 어느 정도 신경은 써주셔야겠습니다. 이번 취업한 게 학생 신분으로 있다가 처음으로 취업을 한 건가요? 네덜란드에서 유학을 하고 계신 경우에는 보통 학생보험으로 많이 있는데 이제 직장 일을 시작하면은 기본 보험을 가입을 해야 됩니다. 기본 보험은 이제 네덜란드 말로 basisverzekering이라고 하는데요. 어, 그때부터는 학생 보험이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basisverzekering을 어떤 게 좋은지 확인을 해보고, 어, 미리 가입을 하는 게 좋습니다. 만약 여러분이 취업하는 조건에 어, basisverzekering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. 회사에서 가입도 도와주고 그 다음에 비용을 대주는 경우도 있는데, 이런 경우에는 서류를 요청할 테니까 필요한 서류를 잘 작성하고 내시고, 대신에 보험이 가입되고 나서는 보험 조건이 어떤 게 있는지는 개인적으로 살펴보는 게 좋습니다. 대부분의 회사에서는 어, 건강보험을 회사에서 직접 가입시켜주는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많이 없기 때문에 건강보험을 확인하고 가입하는 것은 어, 사전에 어, 이렇게 잘 준비하셔서 미리 하면 좋습니다. 또한 계약서 작성을 위해서 아니면은 이제 회사에 일을 시작하니까 필요한 서류들이 많아요. 예를 들어 여권 사본이나 워크퍼밋 나중에 받으면 사본도 요청을 할 거고, 기본적으로 어, 에이치알 부서에서, 인사팀 부서에서 신상 정보를 작성해서 보내달라 요청이 있을 텐데 그런 메일이 오는지 잘 확인을 하고 받았을 때는 이제 제 시간에 작성을 해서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팁은 바로 같이 일할 동료들을 미리 익히기입니다. 여러분이 인터뷰를 가서 어, 팀장 또는 그 위에 임원들 어, 또는 이제 같이 일을 할 동료들을 이미 만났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어, 여러분들이 실제로 일할 팀이 어, 그런 사이즈가 더 클 수도 있겠죠.
어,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어, 누가 있는지, 누구와 일을 하게 될지에 대해서 미리 확인을 하는 것도 나중에 일을 시작할 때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그래서 회사 홈페이지나 링크드인 등을 포함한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어떤 사람이 있는지, 이 사람들의 배경은 어떤지, 어, 그리고 어, 이름은 어떤지 미리 확인을 해서 외워가면 아무래도 일을 처음에 시작했을 때 사람이 누구인지 기억하고 확인하고 이름을 또 부르는 게 조금 더 수월할 겁니다. 네 번째 팁은 출퇴근하는 방법 미리 확인하기입니다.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 회사를 이미 방문한 경우도 있겠죠. 어, 그렇지만 장기적으로 이제 출퇴근을 하는 건 조금 다릅니다. 그래서 앞으로 그러면 대중교통을 이용할지, 어, 네덜란드 사람들이 많이 하는 것처럼 자전거를 이용할지, 또는 자차를 이동해서 갈지 확인이 필요하고요. 특히 대중교통 같은 경우에는 월 정액권으로 다닐 수 있는 어, 기차나 다른 대중교통이 있다면 월 정액권을 미리 끊으라고 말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어떻게 출퇴근할지 확인하고 이런 정액권 끊고 이제 실제로 그거 결제를 하고 내가 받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니까 그런 것도 미리 확인을 해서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요즘은 코로나로 인해서 아예 회사 정책 자체로 재택근무를 계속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어떤 회사 같은 경우에는 재택근무를 잘 할 수 있게 사무용 책상이나 의자를 어, 구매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. 어, 또 경우에 따라서 노트북이나 모니터 등 이렇게 컴퓨터 관련 기기들을 제공하는 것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미리 확인을 해서 재택근무를 잘 할 수 있게 또 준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. 다섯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린 내용은 복장입니다. 여러분이 또 인터뷰를 가서 봤을 수도 있고 회사 전체 분위기를 봤을 때 어떤 옷을 입었는지 확인을 했을 텐데요. 만약에 아주 전문적인 분야인 경우에는 당연히 양복 같은 거나 구두를 구매할 필요가 있겠고, 좀 캐주얼하게 입어도 평소에 입었던 옷과 다르게 회사에 알맞는 복장을 구매할 필요가 있을 겁니다. 요즘은 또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그 오프라인 쇼핑이 좀 힘들긴 하지만 또 인터넷을 통해서 잘 또 구매를 해서 이렇게 복장도 회사에 알맞게 잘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여러분들이 계약서 작성 후 출근하기 전까지 알고 있으면 좋을 팁 다섯 가지를 한번 공유를 해봤는데요. 여러분들한테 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, 이후에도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